Know, Do you really think it's a good idea to go back to Earth? Probably not, to be honest. Do you really think it's a good idea to bring me back to Earth? I feel like everything's going to work out fine. 아스가르드 민간선을 장악하게 된 정체불명의 함선 like 로키는 자신이 맺었던 과거의 계약 때문에 생긴 일이라 직감하게 됩니다 파워스톤을 거머쥐는 타노스 no, 그는 스페이스 스톤이 담긴 테소렉트를 원하고 있었죠 타스를 저지시키는데 <놀람> 괴력을 가진 타노스 라그나르크 이전 비프로스트를 지키던 헤인달은 마지막 힘을 이용해 걸크를 니드가르드로 보내게 되는데 Within your grass. Tesseract l o t h e r e are two more stones on earth. Father, w i l l not fail. <놀람> <놀람> 그는 n n i n 지난날의 실패의 대가를 먹게 되고. <laughs> 과연 타노스는 인피니티 스톤을 모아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걸까요? 또한 토르, 로키를 죽인 타노스에게 복수를 할수 있을까요? 한편 뉴욕의 평화로운 오후. 스승 에이션트 원을 대신하여 센텀을 수호하고 있는 스티븐 스트레인지, 바로 그때 정체불명의 불빛이 센텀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오늘도 최고의 아빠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스콧. 사실 스콧은 2년 전 소코비아 협정을 위반한 캡틴 아메리카 편에 가담하게 됩니다. 그 혐의로 레프트 형무소에 갇혀야 했지만 지켜야 할 가족이 있던 클린트와 함께 2년간. 가택 연금형을 선택하게 되죠. 덩달아 정부는 엔트맨 슈트를 만들었던 핵크와 그의 딸 호프까지 협의안을 위반한 것으로 간주해 버리게 됩니다. 정부는 그들을 쫓고 있고 핵크와 호프는 스콧 때문에 도망자가 되어 버렸죠. 사흘이면 가택 연금이 끝난 상황에서 경고를 받게 된 스콧. 그는 그저 사흘 동안 집안에서 조용히 버티기만 하면 됐죠. 이지 피지 꿈을 꾸게 된 스콧. 양자 영역 속에 들어갔었던 스콧은 희미한 기억 속에서 한 사람을 발견하게 되는데 불길한 마음에 헤크에게 메시지를 남기게 된 스콧. I just had a really weird dream. You know, hearing this out loud, I'm thinking, uh, it's not an emergency. I 그날 밤 대수롭지 않게 스코의 하루는 지나가나 싶었지만 하루가 지나고 여유로이 산책을 즐기던 토니와 페퍼 토니와 페퍼는 얼마 남지 않는 결혼 준비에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죠. 토니 hey, Tony Stark I'm Doctor Stephen s t r a Hey t o you okay? Oh. do you think it was a dream or is it possible that you really saw my mom down there? i'm not sure. how's hank? still running. the house is gone. so is our freedom. how do you think he is? i can't be here. I, ca I can't be here. i'm under house arrest. Uh! <웃음> <웃음> 스트레인지와 브루스는 앞으로 다가올 위협에 대해 토니에게 설명해주게 됩니다. 여섯 개의 원소 결정이 농축된 인피니티 스톤을 모으려는 타노스. 파워 스톤과 스페이스 스톤으로 우주 최강의 존재가 된 타노스가 여섯 개의 스톤을 모두 모을 경우 천지가 개벽할 대학살이 일어날 게 뻔했죠. 지구에 있는 스톤만 두 개. 타임 스톤을 소유하는 스트레인지와 비전의 이마에 박힌 마인드 스톤까지. We swore an oath to protect the Time Stone with our lives. Our oath to protect the Time Stone cannot change. Vision is out there somewhere with the Mind Stone, and we have to find him now. Two weeks ago, Vision turned off his transponder. Tony, you lost another Super Bot. <laughs> <laughs> <speaking> Probably Steve Rogers. Oh, great. Yeah. <speaking> 2년 전 스티브와 크게 다투었던 토니 그 결과 어벤져스는 잠정 해체되었고 스티브는 사과의 편지와 함께 자신을 필요로 할때 연락할 수 있는 구형 휴대폰을 토니에게 보내게 되죠 어쩌면 서로 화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좋은 기회. 호프는 스코시꾼 꿈에 대해 궁금해했고, 행크가 숨어 있는 비밀 연구실로 스콧을 들이게 됩니다. 행크는 스콧이 양자 영역에서 살아 돌아왔을 때 분자보다 작아진 자신의 아내 또한 돌아올 수 있다는 믿음을 간직하게 되죠. 호프와 행크는 스콧이 가택연금을 하는 2년 동안 양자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터널을 개발하게 됩니다. 확실한 건 터널을 시험 가동한 지 5분 뒤 스콧이 꿈을 꾸게 된 것. 바로 행크의 아내 자넷이. 양자 얽힘 현상으로 스콧의 머릿속에 메시지를 남겨놓았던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터널의 과부하를 막을 부품이 필요한 상황 그들은 부품을 구하기 위해 버치라는 밀매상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되 는데 아수라 장이 된 뉴욕 한복판 같은 시각, 학교 견학 을 가고 있던 you? 피터 파커 스파이더맨 피터 파커 는거 대한 우주선 이 있는 곳 으로 향하 게 됩니다. 부품을 구하기 위해 버치와 대면하게 된호 아, 수잔, 사니. Who is this guy? Sunny Birch. He traffics in black market technology. Oh, no. There's that one. No. 오지선에서 내린 블랙오더의 앨범이죠. 킬 옥시디언. Certainly not. I speak for myself. I could trespassing in this city and on this planet. Bring me the stone. 버치, 인어 와일. 한편, 거울를 이상한 방향으로 돌리는 버치. 버치는 양자 테크놀로지 기술 개발을 자신의 바이오와 함께 진행해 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Thank you, Sunny. Really. But my father and I have something slightly more pressing than starting a business. But it will mend in time. 버치는 말벌의 화를 돕고 구만은데 좀처럼 나오지 않는 헐. r u 는 나노 기술로 만들어낸 마크 50으로 킬 옥시디언의 공격을 막아내고. 와스프로 변장한 홉. Hammer. l k What are you doing t 봐봐. 부품을 가지고 달아나는 버치의 부하은 토니를 도와주게 된 피터. 스트레인지를 납치하게 되는데 no! 거래를 마친 말벌 WASP 바로 그 체불명의 존재, 고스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납치가 되고 있는 스트레인지, 피터는 그 뒤를 따르게 되고. 유령같이 물체를 통과하는 고스트, 고스트는 호프가 가지고 있는 부품을 원하고 있었죠. are you seeing this? o p get out of there! I gotta do something. Wait! 행크는 미완성된 수트를 건네게 되고 한편 피터는 우주 밖에까지 나가게 되고 숨은 막히고 있었지. 토니는 피터를 위해 만들어놓은 A-17을 발동하게 사라진 고스트 호프는 헨크와의 교신마저 끊기게 됩니다. 잭부선 안으로 들어오게 된 토니 are you okay? no he got the lap 탱크를 인질로 잡았던 고스트는 작아진 연구소를 훔쳐가게 됩니다 no. Come on. 우주선에 매달려있는 피터 I stayed on the bus. 과연 토니와 피터는 에보니모에게 납치된 스트렌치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호프와 헨크는 고스트가 훔쳐간 연구소를 되찾고 자넷을 구할 수 있을까요? 도 은하계를 수호하기 위해 우주를 이용 중인 가디언즈, 그들은 어느 함선의 구조 신호를 받고 좌표가 안내하는 곳으로 향하고 있었죠. 가디언즈가 도착한 곳에 무차별적으로 학살된 아스가르드인들의 시체가 떠들고 있었고,